이모! 방구이모!
이 방향에서 같은 방향으로 세우기. 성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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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우기! 성공! 세웠다! 성공! 이거, 이거는 저번 시간 영상에 있어요. 보세요. 오늘은 짠! 입체! 짠! 플라잉 디스크! 미니 원반 던지기, 미니 원반 만들기, 플라잉 디스크, 칩. 멋있다. 이거 엄청 멀리 나가요. 이거 엄청 멀리 나가요. 이거 엄청 멋있게 날아가요. 빙글빙글빙글빙글 돌면서 날아가요. 이거 엄청 멋있게 날아가요. 빙글빙글빙글빙글 돌면서 날아가요. 짠! 만들어 볼게요.